일요일날.
경기도 구리시 어느 찜질방 구석에서 방송을 하는 이 남자.
방금 그 사십사 승 사 패 또 드롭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김진일 씨다.
또 라코 났어요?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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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 술 드셨으면 발 닦고 잠이나 자세요. 까불지 마시고.
오늘도 활기차게 도발을 하는 진일씨. 하지만 그런 그에게도 위기는 찾아왔다.
와, 나 개오반네.
어김없이 얻어맞고 있다. 미련이 남아 나가질 못하는 모습이 안타깝기도 하다.
마사님이 더덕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Γιμζιν νίλσι, νίγα σάραμ σεκισέιο, ωρεν μανέο ατ νόνδε, όθοκε, δαλραζιν γεχάναδο οπναΐο, ζίνζα χανγί ολγάξι ξοβαλρίσινεο.
시청자한테도 맞고 있는 진일씨.
이다덕님 한 개 감사합니다. 술 먹은 거 구라치지 마! 괜히 구, 구라치고 있네, 저거.
결국 헤드셋까지 꺼내든 진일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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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셋 쓰게 만드네, 짜증나게.
그래도 결과는 똑같을 뿐이다.
아, 진짜 개짜증나, 진짜. 아,
치킨으로 다시 리매치를 걸어보는 진일씨.
아, 진짜. 야, 진짜.
오늘도 키보드는 아프기만 하다.
아, 치킨은 진짜 안 돼. 진짜 치킨은 안 된다고, 딴 거 다 돼도. 아, 치킨은 안 돼. 어제 두 개 뜯겼잖아.
마음을 단단히 먹은 진일씨. 하지만 마음과 몸은 반대인 듯하다.
전자루나 끄고 캠 끌게요. 저 개집중합니다.
캠까지 끄고 집중하지만 그저 부질없을 뿐이다.
아, 또 치킨 뜯겼어. 형님들 전화 상담하겠습니다.
네, 이 방송 잘 봤고요.
예.
네, 노량진인데요.
예?
예, 후라이드 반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양념 반 부탁드려요.
경기도 구리시 어느 찜질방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진일씨. 치킨을 뜯기고 매우 좌절하는 중이다.
형님들 전화 상담하겠습니다. 조언 좀 해주세요. 하...
시청자들에게 조언을 받아보려 하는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저 라이언인데 너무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안타깝기만 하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 지금 방송 잘 봤고요.
예.
제가 지금 하나 저기 조언까지는 아니고, 제가 그, 지금 별내에서 지금 그 개인적으로 제가 치킨집을 하고 있는데요.
예.
그, 저랑 따로 계약을 하셔가지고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예.
좌절하는 진일씨. 그런 그에게 색다른 손님이 찾아왔다.
여보세요?
왜 이리 못해요?
초딩이다.
너 초딩이야?
네, 아니 견제를 무슨 그따구로 해요?
너 몇 살이야?
초딩이요.
네가 뭘 알아!
안타깝기만 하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이번엔 진지한 조언이 찾아왔다.
아, 그거야.
예.
아까 게임할 때 그 병력 찍을 때 왜 넘버링 안 쓰냐?
예?
너 화면 보고, 화면 보고 그 병력 찍을 때 네, 네 병력 다 죽었어.
아, 네, 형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 네가 지금 그 후원이 너무 많다.
형님 혹시 후원해 주셨나요, 형님?
응? <clears throat>
건빵이었다.
여보세요?
네.
네, 이 방송 잘 봤고요.
예.
예, 노량진인데요.
노량진이요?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예?
예, 후라이드 반, 양념 반. 후라이드 반, 양념 반.
주문 전화다.
부탁드려요.
여보세요?
저기요, 왜 끊어요?
초딩이다.
아, 너 빨리 자! 여보세요?
외국인도 찾는 맛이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 이제 햄버거는 안 해요?
예.
다 팔렸습니다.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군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또 그 초딩이다.
너 그냥 가서 그 뭐야, 그 메이플 스토리나 해!
아니, 스타 접으세요, 그냥.
아, 씨, 개빡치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아니, 왜 계속 끊어요?
너 차단.
초딩에게 괴롭힘당하는 진일씨. 그런 그에게 기쁜 소식이 날아왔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건희 김님 후원 십만 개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형잔다 사랑한다 면상 농담이다.
아이고, 우리 버스타다니. templar 맞아야 정신 차리지.
경기도 구리시 어느 찜질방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진일씨.
여기서 templar 점사, templar 점사, templar 점사, templar 점사, 템 점사, 템 점사, 템 점사. <laughs> 템 다 죽었어.
매우 행복해 보이는 상태다.
어, 니 템 없어 이제. 와.
기분 좋게 승리한 진일씨. 그런 그에게 색다른 손님이 찾아왔다.
야, 오삼불고기 잘하냐? 너 튈 것 같은데? 자, 십육 승 영 패? 기대합니다. 실력으로 올린 거예요? 아닌 것 같은데.
기선제압하려는 진일씨.
아, 안 터지노! 아, 나 진짜.
어림도 없었다.
어떻게 이기냐. 항상 구도로 하면 게임이 져있어.
역으로 도발당하는 진일씨.
<laughs> 야, 도발까지? 스캠이요? 핸드캠인데요? 핸드캠인데 뭔 소리야. 어? 예, 어? 야? 미쳤나, 씨.
상대방의 농락에 화가 난 진일씨.
잠깐만. 웃음기 빠지게 만드네? <clears throat> 아니, 웃으면서 해주니까 만만해? 보자 보자니까, 씨.
아주 단단히 화가 난 상태다. 그래도 결과는 같을 뿐이다.
마사님이 더덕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Γιμζιν νίλσι, ζέγα, χάρουε, γάζακ χενγκβόκαν σούνγανι, ονζεϊν ζιάσεο, βάρο, ζύγομ ξόρομ, νίγα μονζινάγε, ξόβαλ ριοτσολ θεέο.
복수를 다짐하는 진일씨.
자, 너도 비전? 아, 일승 드세요, 지지!
힘겹게 일 승을 따낸다.
자, 상대가 먼저 이렇게 게임했습니다. 똑같이 갚아줬을 뿐이에요. 간다.
마지막 매치에 승부수를 띄운 진일씨.
아, 씨!
꼬라박이다. 그래도 뚝심있게 상대의 기지 안까지 밀어붙인 상황. 이대로 승리를 쟁취하려는 그때.
아. 아!
직설적인 말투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Parakana chikini chajawasioyo pairi peri pairikana.
마사님이더덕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Ιετνα λιετναρε, δόλμονο χαν μαρίγα σάρα τσοπνιδά, γόνδε, ίνομη, μεν ναλ, χεμβογορακ ξίκινμαν ξόμοκδα γαδίζιοτδεο.
결국엔 또 졌다.
아니,
경기도 구리시 어느 찜질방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진일씨.
오케이, 가볍게 스찬이로 시작해볼까? 가볍게 털어볼까?
오늘도 역시 일 대일을 하고 있다.
에피타이저 먹어볼까? 너는 그냥 샐러드 정도?
시작은 가볍게 도발을 시작하는 진일씨. 그러나 샐러드는 본인이 될 뿐이었다.
아, 전 너무 못 썼다. 아, 뭐하냐 진짜. 아, 뭐해? 아, 렉 좀 걸지 말라고 진짜. 못하겠잖아. <clears throat> 아, 렉이 너무 심하네.
본인도 창피한지 헛기침만 할 뿐이다.
이제 개발한다. 아, 뭔가 햄버거 뜯길, 뜯길 각이 보인다. 햄버거 지킨다.
결국 햄버거를 주기 싫어 헤드셋까지 꺼내보지만 그의 노력은 그를 더 비참하게 만들 뿐이다.
아,
그는 결국 다시 치킨을 걸어보는데 오늘도 적자 방송은 피할 수 없었다.
Ζηνίλρα κομπιούτο οβόντσεδουλγο, χάνκαγκε σοκατσί, όψο ζωζούμιον αν δε.
아,
죄 없는 물건들만 박살내고 있는 진일씨.
닉네임 임원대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
마지막 자존심을 걸고 집중하려 하는 진일씨. 하지만 사실 그는
아!
자존심이 없었다.
아, 치킨아.
전화 상담 가겠습니다.
결국 또 시청자들에게 조언을 받으려는 진일씨.
여보세요? 예. 야.
외계인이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누가니?
예.
잘했어.
감사합니다.
아니, 상대방이 잘했다고. 지금 양심이 있으면 거기서 감사합니다 하면 안 되지. 그리고 그 알바를 한 명 더, 그래서 그 미니맵만 보게 해. 어, 그 알바를 고용해. 이 눈 두 개로는 안 될 것 같아. 그 인간의 한계이기 때문에. 알았지? 당장 그 알바 천국이나 이런 데 올려가지고 미니맵 봐주실 분
<coughs> 아, 형님, 그 시급은 얼마 줘야 됩니까, 형님?
해. 시급?
<laughs>
햄버거 주고 처음에 두 판 잘 봐주면 또, 그 니 잘하는 거 있잖아. 햄버거 줬다가 피자 줬다가 또 치킨 줬다가, 어,
아, 예. <clears throat> 아유, 아유, 아, 센스 좋으시네요, 형님. 아, 인정합니다, 형님.
어, 따시도 같이 하고, 같이 하면 외롭지도 않고 좋아.
와. 아, 알겠습니다, 형님. 아, 고맙습니다, 형님.
어, 오케이.
네, 어. 여보세요?
형,
예.
형은 왜 이렇게 잘생겼어?
<laughs> 뭐, 임마. <laughs> 알아.
어?
알아, 알아.
아니, 형, 아니, 형. 내가 세상, 세상 살면서 형처럼 잘생긴 사람 처음 봤어.
응. 아, 그래, 너 주변에는 뭐, 뭐, 어? 민철이 같은 애들밖에 없어, 몽이나?
아니, 형, 형, 나 지금 치킨 먹고 싶은데 치킨 사줄 수 있어?
어.
경기도 구리시 어느 찜질방에서 방송을 진행하는 진일씨.
썬큰 열심히 지으라고 하고. 확 들어가, 그냥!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별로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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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래간만에 보는 반가운 얼굴이다.
드론만 잡아, 드론만, 드론만. 드론만 잡아, 드론만, 드론만, 드론만. 드론만. 드론만, 드론만, 드론만.
그래도 그는 변함이 없는 것 같았다.
드론만, 드론만. 드론 열심히 잡아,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그의 도발은 오늘도 멈추지 못했다.
드론 꿀맛.
심지어 그가 키우는 개조차도
가자! 열한 시 밀러 가자! 쭉쭉 밀어버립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자, 쭉쭉 밀어버립니다. 쭉쭉.
행복하게 마무리하려는 바로 그 순간 불행이 찾아왔다.
쭉, 쭉, 쭉. 오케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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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Dropship? 해, 어, 에, 씨, 핵이야! 와, 씨, 핵이야!
야, 씨! 아, 개빡치네.
지은 죄를 그대로 돌려받는 진일씨.
와, 개열받네, 진짜. 아니, 이게 왜 맞아? 와, 여기서 핵을 쏴?
핵을 맞은 여파일까? 게임이 이상해지기 시작하는데.
어, 야, 잠깐만, 나 위험한데, 이제? 아, 야, 둘 다 물량 하나도 없어! 와, 이거 지겠다, 잘하면. 와. 와, 말도 안 돼, 이거. 와, 한시, 한시! 한시! 한시야!
결국 참교육을 당한 진일씨. 전날의 고통은 잊고 다시 방송에 집중하는 진일씨.
<clears throat> 아, 오케이. 뭐야, 이거. 오, 뭐야. 나 째야겠는데? 어? 이거 빠른 가디언 가자. 오케이, good, good. 빠른 가디언 감. 야, 지밍의 왕이라! 날 보호해라.
사극봉에 취해 있는 진일씨. 그런 그에게 암행어사가 찾아왔다.
<coughs> 아! 야! 야! 아씨, 너 뒤졌다. 아, 아, 개빡치네, 진짜. 아. 아! 아, 그만해! 어?
그의 키보드는 하루도 성할 날이 없다.
아, 잠깐만, 나 키보드 이거 맞춰야 돼. 잠깐만. 아, 잠깐만, 나 키보드 맞춰야 돼. 잠깐만, 야, 키보드, 키보드. 야, 키보드, 키보드. barrack, barrack, barrack 깨줘. 아, barrack 깨줘, barrack 깨줘. 나 키보드 맞춰야 돼. 밑에 barrack 까줘, barrack 까줘, barrack 까줘. Barrack 까줘. 나 키보드 조립 중이야, 지금. 오케이. 조립 완성. 키보드 조립 완성. 어. 아, 씨.
좌절하는 진일씨. 하지만 고통은 이제 시작이었다.
씨. 와, 진짜 쟤 미쳤나, 진짜 쟤? 미친 거 아니에요?
드론 안 죽겠지? 어, 안 죽었어.
안도하는 진일씨.
아, <laughs> 나 진짜. 어디야?
이대로 당하기만 할 수 없었던 그는 금지된 힘을 개방하는데
나륜아! 어디가? 뭐야, 가스 뒤야?
만화는 역시 만화다.
와, 와. 또 오는 거 봐, 리버. 와. 이사 가야겠다, 이거.
최악의 상황. 결국 팀원들을 믿을 수밖에 없는 진일씨. 그러나 믿음이란 결국 쓰디쓴 아픔으로 돌아오는 법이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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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야, 뭐해, 뭐해, 뭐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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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야, 뭐해! 어따, 안 지지고.